강혜경 증인 질의할게요. 네, 어려운 자리에 용기 내서 나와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늘 답변 잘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자, 국민의힘 책임당원이라고 하셨는데 몇 년 정도 책임당원이셨어요?
지금 한 2년 정도 됐습니다.
2년 정도 되셨고요. 네. 자, 아까 잠깐 얘기 나왔는데 그 PC를 압수수색 당했고 그게 지금 창원지검에 있는 거잖아요.
네.
네, 이 압수물 환부 언제 받으셨나요? 아직 못 받으셨죠?
아직 못 받았고 이제 휴대폰이랑 이제 제가 썼던 하드만 몇 개 이제 돌려받았습니다.
휴대폰은 받았고요. 네, 지금 그 얘기되는 PC는 명태균 씨가 자료를 준 것을 저장한 PC인 거죠?
명태균 대표가 쓰던 컴퓨터 본체입니다.
아, 쓰던 컴퓨터예요?
네.
이제 거기에는 지금 방금 말씀하신 김건희 여사와의 녹음 파일이나 아니면 카톡 이런 것들이 있다라는 말씀, 있는 걸로 알고 있다라는 것이죠?
네, 정확히 확인 안 해봤지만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알고 있는 것이죠.
네.
네. 자, 혹시 증인이 김건희, 그러니까 명태균 대표가 김건희 여사와 통화하는 것을 옆에서 보거나 들은 적은 있으세요, 혹시?
통화하는 거는 직접 본 적은 없습니다.
없고, 대신 통화했다라는 얘기를 녹음을 들은 적은 있고요.
네. 일단 녹음은 들은 적이. 네.
네. 그리고 문자나 카톡 같은 것들은 직접 보신 적이 있어요?
텔레그램 대화 내용을 일부 이제 보여줬던 부분이 있고, 이제 뭐 이렇게 저렇게 이제 내용을 올렸을 때 체리 따봉이라 해서 체리 이모티콘 그거 이제 받았다라고 보여준 적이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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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런 것도 자랑하고 보여주고 그랬어요?
네네.
네. 그런 것들은 기억이 좀 생생하신가 보네요.
체리 이모티콘이라, 네, 그건 기억납니다.
예. 알겠습니다. 자, 얼마 전에 공개된 카카오톡이 있었잖아요. 명태균 대표와 김건희 여사와의 카카오톡에 뭐 철없이 떠드는 우리 오빠 용서해 주세요.
네.
무식하면 원래 그래요. 사과드릴게요. 뭐 이런 내용 있던 거 기억나시죠?
네, 기억납니다.
네. 아까도 오빠가 윤석열 대통령으로 알고 있다라고 했는데 여기서 말하는 오빠도 윤석열 대통령으로 혹시 이해하고 계신가요?
네, 저는 윤석열 대통령으로 이해하고 있습니다.
네. 왜 그렇게 판단하신 근거가 있으세요?
친오빠하고는 명태균 대표하고는 소통을 잘 안 했던 걸로 저는 들어서, 네.
네. 아, 그래요? 실제로 명태균 씨도 처음에는 윤석열 대통령인 것처럼 얘기를 했다가 최근에 갑자기 입장을 좀 바꾼 것 같아요. 그거 보셨죠?
네, 네, 네.
네. 원래 그렇게 입장을 자주 바꾸는 편입니까, 그분이?
웬만하면 잘 안 바꾸시는데 뭔가 다른 이렇게 감정이 변동이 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에, 네.
네. 압력이, 예, 지금 수사도 받고 있고 윤석열 정권에 세게 한번 들이받았다가 뭔가 압력이나 화해 제스처들이 들어왔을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시는 거예요?
네, 저는 그런 게 있다고 봅니다.
네.
그럴 것 같습니다. 자, 미공개 여론조사들에 대해서도 녹음 파일이 나왔어요.
네.
기억하시죠?
네.
그 미공개 여론조사는 대통령에게 직접 보고가 된 것으로 알고 있나요?
네, 저는 윤 대통령에게 그때 당시 후보에게 직접 네, 보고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당시 후보죠. 네, 당시 선거 기간에 보고된 것으로 알고 있죠.
네. 네네.
네, 그거는 명태균 씨에게 들었어요?
네, 명태균 씨가 저한테 이제 녹취에도 들어보면 윤석열 총장한테 후보한테 보고해야 된다.
네. 네. 네.
궁금해하니까 빨리 자료 만들어 달라 하기 때문에 저는 윤석열 대통령 저 후보한테 보고가 됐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당시 그러니까 명태균 씨가 윤석열 후보에게 어떤 방식으로 보고한 것으로 알고 있어요?
실물로도 가지고 갔었고 나중에는 카톡으로 제가 보고서를 드리면 전달을 해서 네네네.
네. 네. 카톡을 전달하는 방식으로. 네, 그러면 명태균 씨 휴대폰을 보면 그런 자료들이 다 나와 있겠네요.
네, 나와 있을 겁니다.
네, 총장님, 이 부분 똑똑하게 똑바로 수사하셔야 됩니다.
수사는 다 법과 원칙대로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예.
방금 들은 얘기 똑바로 수사하셔야 됩니다. 네. 네. 또 더 말씀하실 거 있으세요?
제가 제 카톡이 2023년도 5월 달에 계정을 제가 삭제를 했었어요. 이제 사표 내고 이제 더 이상 그 김영선 국회의원실에서 일을 하기 싫어서 삭제를 했는데 혹시 이 계정을 살릴 수 있는 방법이 있을지, 혹시 그 살리면 제 안에 내용들이 너무 많아서 증거로 더 쓸 수가 있을 것 같아서.
네. 아, 네. 네. 아, 그러게요. 그거는 저도 정확히 모르겠는데 방법을 우리 뒤에 계신 변호사님이랑 한번 상의를 해보십시오.
네.
제가 그것까지는 정확히 모르겠습니다. 자, 그리고 그때 미공개 여론조사가 사실 여론 조작들이 있었잖아요.
네.
그렇죠.
네.
그러면 윤석열 대통령한테 보고될 때, 후보에게 보고될 때 그 여론조사가 조작된 조사였다라는 것을 얘기하면서 보고한 것으로 알고 있나요?
아니요. 조작했다라는 내용으로는 보고를 한 적이 없고, 저한테 이제 지시를 할 때 일부적으로 이제 이거 데이터를 조금 손을 대라, 조작을 해라라는 지시는 있었습니다.
네. 네. 했고, 그러면 실제 윤석열 대통령한테 보고할 때는 조작했다고 보고했는지 아니면 그냥 보고했는지까지 정확히 모르시는 거죠.
모릅니다. 네.
네. 자, 그리고 이거 하나 더 질문 드릴게요. 명태균 씨가 거래한 후보자 혹은 의원들이 25명 정도 있다고 하는데 이분들 명단 혹시 알고 계십니까? 공개할 수 있습니까?
나중에 제가 따로 제출하겠습니다.
아, 제출하시겠습니까? 우리 법사위에 제출해 주시겠습니까?
네. 네, 네.
네, 혹시 오늘 중으로 제출 가능하십니까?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예, 감사합니다.
제출하겠습니다.
그러면 꼭 제출해 주십시오.
네.
네. 그리고 미공표된 여론조사가 26차례 정도 얘기 나왔는데 그거보다 혹시 더 많이 있는 게 있나요?
23차례
지금 언론에 알려진 것보다 더 많은 여론조사가 혹시 있었나요?
대선 조사 말씀하십니까?
네네.
대선 조사는 더 많이는 없습니다.
지금 언론에 알려진 정도가 다인 것 같습니다.
네, 공표조사하고 그 자체 조사해서 총 81회 조사 진행됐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혹시 그 여론조사 결과는 김영선 전 의원에게도 보고하셨나요?
아니, 보고한 적 없습니다.
그래요? 그러면 당의 다른 쪽에, 당의 다른 당직자나 다른 기관에 보고하거나 전달한 적은 있어요?
없습니다.
오로지 그 명태균 대표를 통해서만 전달이 되고 보고가 됐다.
명태균, 네네. 네네.
그러면 그 보고서를 받고 윤석열 당시 후보가 명태균 대표에게 뭐 잘했다, 뭐 잘못했다, 뭐 이런 칭찬이라든가 격려의 말을 해줬다는 거 들은 건 혹시 있으세요?
흡족해 한다라는 말씀은 한번 한 적이 있고, 뭐 그에 대해서 뭐 이렇다 저렇다 얘기는 따로 들은 적은 없습니다.
후보가 흡족해 한다 보고 받고서 혹시 그 보고가 김건희 여사 당시 대통령 후보의 배우자에게도 전달됐다라는 건 들은 적이 있으신가요?
네.
그건 정확히 모르시고요.
그건까지는 네, 들은 적 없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앞으로도 계속 용기 내서 말씀 주시고요. 그 하승수 변호사님 잠깐 나오시겠습니까?